안녕하십니까. 구십 세까지 스무 개 이상의 건강한 치아를 간직하자는 구공이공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 일산 리빙웰치과병원의 김현철입니다. 오늘은 비타민C의 복용법과 복용 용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타민C 복용법은 하루에 천 밀리그램 이하의 권장량을 섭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고용량 요법으로는 일일 삼 회 정도의 육 그램 정도를 섭취하는 방법과 메가도즈법으로 일일 삼 회에서 오 회에 걸쳐 십 그램 이상을 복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경구투여법 외에도 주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주사법을 사용할 때는 십 그램에서 이십 그램 이상의 비타민C를 일 회에 투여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사요법을 사용하는 경우에 일상적인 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병원에 내원하는 횟수가 증가하기 때문에 리빙웰치과병원에서는 주사요법과 경구투여요법을 함께 사용하는 병용요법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든지 자신에게 적합한 용량과 방법을 알고 비타민C를 복용한다면 비타민C는 아마도 가장 저렴한 보약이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꾸준히 용량을 지키며 먹는다면 콜라겐 합성을 증진시키고 항산화 작용으로 전신 건강과 함께 구강 건강, 잇몸과 잇몸뼈 그리고 구강세포 모두에 도움이 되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러나 비타민C는 장에서 허용하는 장 허용량을 넘는 이상의 비타민C를 복용한다면 설사가 납니다. 그래서 장 허용량은 비타민C 복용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몸에 병이 생기면 이를 회복하기 위해서 비타민C가 비타민C를 필요로 하는 곳에 이동을 하여 그곳에서 많이 흡수가 되어지게 됩니다. 이럴 때 비타민C를 아까 말씀드린 장 허용량보다 더 많이 복용하게 되면 설사가 어떻게 될까요? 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공급이 더 많아야 된다는 이유입니다. 이럴 때 비타민C는 더 많이 복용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감기에 걸린 환자가 한두 시간 간격으로 비타민C를 계속 먹는다면 회복이 굉장히 빨리 일어납니다.
평소 우리가 비타민C를 얼만큼 먹어야 될까 하는 이야기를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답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비타민C의 복용량이나 복용 횟수는 몸에 비타민C를 어떻게 흡수하는가에 따라서 결정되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C를 경구 투여를 하게 되면 여섯 시간 정도 효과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섯 시간마다 비타민C를 복용하세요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학문적으로 생각한다면 여섯 시간보다는 네 시간이나 다섯 시간마다 먹는다면 상승 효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적이라고 저희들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비타민C를 먹게 되면 속쓰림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속쓰림이 조금 있는 경우에는 비타민C를 계속 복용하면 이 주 정도면 아릿한 작은 속쓰림은 없어집니다. 그렇지만 속쓰림이 크거나 설사가 나거나 이런 분들은 비타민C의 투여 용량을 감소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몇 주 드신 다음에 그 증상이 발생되지 않는다면 다시 증량하셔도 좋은 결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환자분 중에 이런 분도 계십니다. 아, 저는 정말로 속이 쓰려서 비타민C를 먹을 수가 없어요 하는 분들이 계신 거죠. 이럴 때 쓰는 비타민이 있습니다. 중성 비타민이라고 합니다. 비타민 아스코빅 산에다가 칼슘이나 나트륨에 미네랄을 붙인 겁니다. 그래서 이 중성 비타민을 먹게 되면 속쓰림이 훨씬 줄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곳에 칼슘과 나트륨이 있기 때문에 하루에 먹는 양을 제한하여야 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대개 하루에 한 알 또는 두 알 먹는 것을 중성 비타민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비타민C를 먹으면 안 되는 분이 있을까요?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돌이 생기는 분, 비타민 비 식스나 마그네슘이나 또는 비타민 케이 투를 함께 복용하면 된다고 그랬기 때문에 이건 비적응증은 아니겠죠. 그런데 혈관에 문제가 있어서 피의 흐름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항혈소판제제나 항응고제를 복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바로 드시면 안 되는 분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충분한 물과 비타민C를 복용하게 되면 아마도 가장 가성비가 좋은 건강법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을 먹을 때 모든 분들께서 설명서의 권장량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모든 분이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는 어디까지나 통계적인 기준이 될 뿐입니다. 모두에게 획일적으로 이 용량을 쓰는 것은 비효과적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건강식품에서도 동일하지만 자신에게 적합한 용량과 방법을 알고 드신다면 아마 그 효과는 더욱더 증대해야 될 것입니다. 비타민C 또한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비타민C를 복용할 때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질병의 유무에 따라서 건강 상태를 먼저 파악하고 장에서 허락하는 장 허용량을 생각하면서 본인이 먹을 비타민C의 양을 결정해서 드신다 그러면 아마 건강에 가장 좋은 영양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동일한 환자, 동일한 건강한 분에게도 먹는 양의 변화는 말씀드렸던 앞에 말들을 생각하시고 내 몸이 건강할 때 먹는 최소량이 있고 내 몸의 상태가 나쁠 때 증가하는 증량을 생각한다 그러면 적시적대에 필요한 아주 좋은 비타민C 복용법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일 편과 이 편을 통해서 비타민C의 모든 것, 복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